만드신 에덴 동산, 하나님이 만든 아담과 하와. 하지만 선악과만큼은 먹지 말아라 하셨네. 선악과 탐스런 선악과 한 입만 먹어봐, 괜찮아 먹어봐. 간교하고 악한 나쁜 뱀이 하와를 꼬셔버렸네. 뱀의 거짓말에 속아 죄를 지었네. 이를 어쩌나 아담과 하와는 뱀에게 속아 선악과를 먹었네. 이를 어쩌나 아담과 하와, 하나님 슬퍼하셨네.
잠깐 기도할게. 주님, 이 밤의 고요함과 이 밤의 평안함 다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3장은 뭐 다 아는 내용인데 거기 보면은 1절에 뱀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들짐승들 중에서 가장 교활했다 이랬거든. 그 교활이 영어로는 커닝이더라고. <laughs> 우리가 흔히 학생들이 컨닝 많이 하잖아. 그 굉장히 교활한 행동이라는 거야. 내게 아닌 남의 지식을 훔치는 거잖아. 그치? 그 교활하다는 게 커닝이라는 단어고, 그 다음에 보면은 여자한테 뱀이 꼬셨잖아. 남자한테 꼬셨으면, 아담한테 꼬셨으면 혹시 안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약한 여자한테 꼬셨다는 거는 뱀은, 그러니까 사탄은 약한 사람한테 접근한다는 거야. 그리고 또 보는 뱀은 감히 하나님의 말을 완전히 부정해버려. 하나님은 2장에서 너희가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으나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그러셨잖아. 반드시 죽으리라는 뜻인데 여기는 보면은 너희가 먹는 날에 너희 눈이 열려서 너희가 선과 악을 아는 신들처럼 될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이다. 너희가 정령 죽지 않을 것이다. 완전히 거짓말로 접근한다는 거야. 마귀 사탄은. 우리가 지금도 이 세상을 매일매일 살아가는데 거짓말이 되게 많아. 우리 주변에. 대표적인 거짓말이 진화론. 진화론도 거짓말이고, 그리고 뭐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다. 솔직히 말하면 이것도 거짓말이야. 많은 사람들이 지금 돈을 따라가고 있는데 이것도 엄밀히 말하면 약간 거짓말이고, 또 뭐 또 남의 애인을 빼앗으면 행복할 것이다. 뭐 이런 것도 그렇고 저 사람이 없어지면 내가 행복할 것이다. 이런 것도 다 거짓말이에요. 굉장히 거짓말이 많다는 거를 알고 주의 깊게 거절하는, 그걸 물리치는 방법을 배워야 돼. 그리고 선악과를 따먹으니까 이제 완전히 아담과 하와가 눈이 열려서 자기들이 벌거벗었다는 걸 알게 됐다 그랬잖아. 2장에서 그 빛의 갑옷이 있었는데 그게 싹 사라진 거야. 죄를 지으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보호막이 사라져, 호영아.
음,
그래서 위험해지는 거야. 우리가 아침에 이 현관문을 나가는데 알몸으로 나간다고 생각해봐. 있을 수 없지.
음,
수치스럽고 춥고 위험하고, 그지?
음,
그런 것처럼 죄를 지으면 사람이 굉장히 수치스럽게 되고 부끄럽게 되고 위험하게 된다는 거야.
음,
매일매일 살 때도 굉장히 주의 깊게 살아야 돼, 사실은. 죄를 안 지으려고. 그 죄가 너무 많아. 죄 종류가 너무 많은데 조심스럽게 살아야지만 우리가 그런 수치를 당하지 않을 수가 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벌을 주셨잖아. 죄를 졌으니까, 그지? 여자한테는 아기 낳을 때 고통스럽게 낳는 거, 남자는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다, 이런 거. 그리고 뱀은 저주를 하셨지. 네가 바닥을 기어다니고 가장 천한 존재가 된다는 거야. 그리고 또 사람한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또 이제 죽음을 이제 선언하신 거지. 그러니까 2장에서 선악과 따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다 했는데 바로 죽진 않았어. 아담도 거의 930세인가 살았거든. 그러니까 1000년 정도 사는 거였는데 이제 결국은 죽음이 온 거지.
음,
육체적인 죽음이 오고 또 중요한 건 여기서 말하는 죽음은 영적인 죽음인데 분리. 하나님과 이제 분리되는 거야.
음,
그런 결과가 또 왔어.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잖아. 그러니까 기쁨의 동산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너무 고생스러운 이 세계를 살아가고 있다. 이게 이제 성경 3장에 쓰여 있는 것입니다. 호영이한테 가장 와닿는 건 뭘까? 여자니까 아무래도 아기 낳을 때 고통스러운 걸까?
음, 변명하는 거죠.
변명하는 거? 그렇지. 맞아. 여기서 중요한 게 호영이가 좀 캐치했는데, 사람이 처음에는 2장에서는 하와를 보고 막 감탄했잖아. 오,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 막 이랬는데, <laughs> 3장에서는 저 여자, 하나님이 저한테 저 여자를 주셔서 저 여자가 먹자고 해서 먹었다. 책임 전가를 하고 있잖아.
우리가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접해보면 서로 다 책임 전가해. 호영이랑 엄마도 흔히 있는 일이지. 일상 속에서 엄마가 그랬잖아, 뭐, 네가 그랬잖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책임 전가를 떠넘기는 거거든. 한마디로 말하면 내 잘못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 떠넘기고 저 사람 탓이야, 뭐 내가 불행한 건 저 사람 탓이야, 뭐 이런 식으로 다 서로 책임 전가를 하고 살고 있더라고. 이것도 이제 3장에서 시작된 거, 질병의 일종의. 와, 우리 호영이 예리한 걸 캐치했네. 그리고 뱀이 원래 이렇게 길잖아. 응? 이렇게 징그럽게 안 생겼었대 원래. 뱀도 굉장히 멋있게 생겼었대. 날개도 있었고. 근데 이제 죄를 졌기 때문에 날개도 없어지고 멋있는 모습이 우리가 너무 혐오하는 지금 그런 흉물로 변했다는 거야. 이게 죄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죄를 싫어하고 멀리하는 우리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